아, 또 세나 베이가야. 되게 거슬리네, 상대방. 요렇게 한번 가봅시다. 일단은 뭐 베이가랑 세나 나오면 무조건 어떻게든 잡아야 돼. 그거밖에 없어요. 오, 거슬리는 거 잡을 준비는 완료되었고요. 좋아, 좋다.
난감이의 꼴등으로 도착하는 사람이 새 돈 사주기.
핸드 너무 좋다. 이제 명소나 이제 챔피언만 나오면 돼. 챔피언.
부끄러워 죽겠지.
챔피언만 나오면 돼요. 일로 와봐.
조종 실패다.
일단 어둠 삼 딜. 사막 연구가 좋구요. 상대방이 이번 턴에 뭐 안 나올 리는 없을 테고. 오.
빛은 어둠의 미끼다.
좋아, 좋아, 좋아. 어쩔 수 없다. 이래 가자. 상대방 뭐 베이가 안 내실 건가요? 야, 이걸 잡나? 저거 소환해가지고 상대방으로 하여금 아무것도 못하게 막아버리자. 음흠, 어, 좋다. 탈리아로 또 복사요.
어딘지만 알려주세요.
야, 베이가나 뭔가 좀 나와봐봐.
제가 길을 만들어드리죠. 우리 민족과 전 하나예요.
탈리아 레벨업? 아주 좋아요. 상대방의 사실 여기서 안 낼 수가 없다니까. 야, 잠깐만. 장난치지 마. 진짜 저거는 딴 것보다 상대방 핸드를 본다는 사실이 너무 짜증나. 음흠. 오늘 할 게 없어.
난 전진한다.
만화가 없다고. 호호. 갑니다, 그러면. 오케이. 갑니다. 전령이 지금 딱 못 가네. 그러면 요걸로 하나 폭발시키고 갑시다.
오, 결국 우리랑 함께하기
<clears throat> 상대방이 뭐 안 내나 한번 보자고요. 땡땡땡.
꼼짝없이 갇혔네요.
우씨.
지금 뭔가를 봤어.
요걸로 요거 잡고, 그럼 체력 안 해고요. 요렇게 요렇게 갑시다.
또 던지면 되지.
쉴드 완벽하게 먹고 들어갑니다.
두려움을 가라앉혀라.
오케이, 오케이. 자, 우리가 좀 불리하긴 한데 어쩔 수 없지. 좋아.
우릴 원하는군.
근데 믿을 건 탈리아밖에 없긴 하거든요. 직스 좀 안 나오나? 아, 둠.
음. 자, 여기서 다시 바위 타기 넘어가고요.
아, 깜짝이야.
내봐, 일단. 뭐든 끌어당겨서 다 잡아줄 테니까 일단 내봐. 막대기 좋고요. 복수? 거침없지요. 자, 일단은 초원 마법사 내고, 다음 턴에는 좀 빡세게 갈 수 있겠죠? 탈리아 슈퍼 캐리를 볼 수 있는 절호의 판이긴 하네요. 오케이. 넘어가자.
대가를 치르게 해주자고.
대가를 치르게 해주자고. 따라라라라. 그래, 일단 상대방이 뭐로 방어하나 보겠어. 자, 일단은 체력은 플러스 일 하고요. 다음에 요렇게. 킬투 각! 가요, 가요! 킬각으로 가요, 가요! 할 거 없지? 에이! 스트레스 방어. 아깝다. 오케이. 삼들이 안 되네요. 여기까지 합시다. 다음 턴에 또 밀어붙이면 되니까. 기이한 돌. 야, 저게 이제 나오냐. 오, 알았어, 일단.
자, 각 사막이 당신을 좋아하나 봐요.
이야. 상대방의 광역기는 지리긴 한다잉. 드로우 좀 봅시다. 음, 일단 좋아요.
부서졌어.
다음 턴에 다시 뭐 킬각 줄 수 있으니까.
작은 폭탄도 큰 것만큼 매울걸.
다음 턴에 또 바로 밀어붙이면 게임 끝이긴 하거든요. 좋아요. 그냥 갑시다.
좋은 생각이 있어.
고. 오! 승리! 야, 세나한테 이겼어. 어, 괜찮네, 이대. 아, 어허. 트린이랑 저 뭐죠? 뭔 deck이야? 리산 트린은 뭔 deck이야? 어, 자, 요렇게 한번 가봅시다. 이번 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. 상대방이 좀 후반 deck이라서 우리가 좀 세게 밀어붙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넘어가고요.
고공간 너무 좋다.
모래가 내 뒤엔 바람이
오케이.
하늘에 닿겠어.
바로 삼 대. 네, 초반에 이런 맛 있어야지. 자, 대망의, 오, 까탈. 직스 내고, 초반에 좀 밀어붙이는 거 위주로 갑시다. 어차피 딴 거 가봤자, 아, 세긴 하다. 요걸로 가자. 끝없는 믿음 가고, 뭐, 센 거 나오면 바로 기절시키면서 가도록 하죠. 아, 우리가 너무 욕심부렸나? 뭐, 결과는 같으니까 넘어갑시다. 공격 앞으로. 빵빵빵.
어서 신나는 폭발을 보고 싶어.
오케이. 자, 이제는 센 게 나올 때가 됐죠 하고 했는데 바로 정말 나오네, 센 게. 음흠. 공원까지 내고요. 그다음에 기한도까지 내고요. 일단 직스는 살려야지. 바라바라바라바라밤. 자, 뭐 어쨌든 탈리아는 내면, 아, 탈리아 레벨업이 안 되는구나, 이래 되면. 일단은 뭐 공격 갑시다. 요 정도로 해서 뭐 한번 자리를 좀 만들어 보도록 하죠. 상대방 정말 아무것도 안 쓸 거야? 이야. 일단은 뭐, 그래도 뭐 좀 써주겠지? 아, 좀, 좀 써줘, 딴 거 좀. 안 쓰네. 다시 그러면 필드를 탈리아 하나 더 나왔고요. 음흠. 기이한도 좋고요. 응?
공격 개시!
야, 상대방이 드디어 나왔네. 근데 저걸 왜 지금 썼을까요, 상대방? 저건 되게 의아스러운 생각.
나만의 길을 몇 번 하겠어요.
탈리아 레벨업 됐고요.
지평선이 솔직하잖아요.
좋아, 좋아, 좋아. 아주 좋아요.
하찮은 녀석.
<laughs> 뭐 저 정도는 대충 맞아드리고 다음 턴 갑시다. 자, 일단 기절시켜요. 하나 기절.
내가 앞장서마.
야, 상대방 하나 더 있어? 깨? 기절. 갑니다. 킬가. 우후.
무릎은 편안한 잡았다. 술래.
옙스. <laughs> 야, 씨. 요렇게라도 이길 수는 있네요. 짠짠짠. 야, 기절이 정말 짱짱맨이긴 짱짱맨이다. 좋긴 좋네요.